안녕하세요. 투자 쉽게 하자 김피비입니다. 워렌 버핏 금융위기의 수십조 원 베팅 시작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세계 일 위 투자자 워렌 버핏, 전 세계 투자 시장 일 위 석권하고 있는 사람이죠. 워렌 버핏을 우리가 왜 일 위로 이제 취급을 해주냐? 당연히 워렌 버핏이 지금까지 모든 투자자들을 통틀어서 가장 많은 돈을 벌었고, 게다가 이 사람이 하는 투자 방식이 늘 옳았기 때문이에요. 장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왜 저따 투자하지? 자, 얼마 전에도 워렌 버핏이 도미노 피자에 투자를 했는데 왜 여기 워렌 버핏이 도, 도대체 도미노 투자에 투자를 하는가? 사람들은 조금 이제 의아해하지만 결국 끝에는 워렌 버핏이 대체적으로 옳았어요. 근데 최근에 워렌 버핏이 금융위기에 베팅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베팅을 하고 있냐면 어, 워렌 버핏이 사랑하던 종목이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는 종목이 있는데 금융주 중에서도 특히 우량하다고 이제 워렌 버핏이 평가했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핵심 투자 종목이었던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지분을 대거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십억 주에서 육억, 육 점 팔억 주로 이제 지분을 대거 줄였고요. 시티그룹 지분도 칠십사 퍼센트 매각을 했습니다. 두 개 다 공통적으로 미국과 글로벌에 엄청 이제 큰 영향력을 차지하는 이런 은행이죠. 이천이십삼 년 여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금융주를 매도해 나가고 있는데 조금 소름 돋는 사실 중에 하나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워렌 버핏이 지분을 매각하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방금. 근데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 은행들의 파산 랠리가 잠깐 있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이렇게 어 몇몇 개의 은행이 이제 파산을 했는데 정부에서 돈을 찍어서 막아냈었어요. 근데 워렌 버핏이 요때 이후로 딱 은행 위기 터지고 나서 그때부터 은행주들을 매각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때부터 위기를 직감하고 천천히 지분을 정리해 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은행 파산 방금 보여드렸던 게 얼마나 심각했냐면 역대 미국의 은행 파산 규모, 그러니까 미국의 역사상 지금까지 은행이 파산을 이제 수백 개가 해왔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규모로 봤을 때 이 위, 삼 위, 오 위를 이천이십삼 년에 갈아치웠습니다. 여기 컨티넨탈 일리노이 뱅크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사백억 달러, 그 당시 이제 화폐 가치로 치면은 어 사 위라고 하지만 원래 보통 이, 삼, 사 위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에 어 이 파산 규모를 다 갈아치웠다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됐던 이런 은행 파산들이 결코 작은 사건이 아닙니다. 묻혔던 것뿐이지. 즉 워렌 버핏은 은행의 잠정적 리스크를 높게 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좋아하던 그 은행주를 괜히 이제 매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외에도 지금 워렌 버핏이 갖고 있었던 금융주가 저 두 개 회사만 있었던 게 아니라 미국의 대형 은행인 캐피털 원의 지분을 또 이십 퍼센트 매각을 했고 브라질의 디지털 은행인 누홀딩스도 지분을 이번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간 수십조 원의 금융주들을 계속 매도해오고 있어요. 물론 워렌 버핏이 금융주만 매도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애플 같은 주식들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 금융주 섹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매도하고 있진 않나라는 이제 조금 어 집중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미국의 대형 은행들조차도 지금 절반이 리스크 관리가 미흡하다라는 기사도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조사를 해봤을 때 미국의 대형은행 스물두 곳 중에 열한 곳이 리스크 관리가 불충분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 자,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은행이 조사한 게 지금 마이클 슈라는 오씨씨 청장인데, 청장 대행이 이제 진행한 건데, 뱅크런의 속도와 심각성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이제 은행들의 건전성을 체크를 했다라고 작년에 이제 얘기를 이제 쭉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은행들의 리스크 관리를 점검하고 있는 이유는 뱅크런 사태와 이런 이제 은행들의 어떤 이제 리스크가 심각하게 지금 이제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점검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당연하죠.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은 굳이 당국에서 조사를 나갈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 지금 은행 시스템이 정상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요런 기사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못 보셨을 겁니다. 왜 그러냐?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기사는 우리한테 별로 노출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한테 어떤 리스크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자, 또한 미국에서 사십 년 동안 은행이 칠십삼 퍼센트의 은행이 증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백 개의 은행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칠십삼 개의 은행은 역사 속에서 없어진 거죠. 전부 합병되거나 파산됐을 경우에 이렇게 은행이 없어지게 되는데, 결국 이런 은행들은 누가 가져가냐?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전부 먹어버립니다. 마치 먹이사슬처럼 점점 은행 수는 줄어들고, 이 줄어든 은행 수 결국은 누가 이 줄어든 은행들을 누가 다 잡아먹느냐? 결국 금융기관들이 잡아먹게 돼요. 이런 사건들이 터질 때마다 피해자는 금융소비자인데, 결국 금융기관들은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파산을 하고 있고, 이거는 오늘날 역사에서도 계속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이천십일 년에 저축은행 파산 사태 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삼십 개 저축은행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파산을 했고, 이 당시에 피해액만 이십조 원이 넘었었어요. 고객들이 십만 명이 이십조 원의 피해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한테 없을 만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고, 금융기관의 리스크 같은 것들이 정말 우리 근처에 산재해 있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에서도 현재 굉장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미국이나 한국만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라 중국도 지금 심해요. 하루에 여덟 개 은행 파산, 부동산 거품 붕괴로 금융 시스템 흔들, 농촌은행 중심으로 파산 도미노, 부동산 거품 붕괴로 올 들어서만 오십여억 원 이상 통폐합 대상. 즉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 전역에서만 오십 개 이상의 은행이 지금 파산을 했습니다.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창저은행에서 한때 이렇게 현금 다발을 이제 은행 금고 앞에다 쌓아놓은 적도 있거든요. 고객들 보라고. 왜 그러냐? 우리는 이렇게 현금이 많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걸 보여주려고 했던 건데, 결국은 중국도 은행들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요. 한국도 조만간 이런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기준 여섯 개사를 제외하고 모두 금융당국의 권고치인 팔 퍼센트를 넘었다. 고정 이하 여신 비율, 즉 부실 채권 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말 십 점 오육 퍼센트로 지금 상승을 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데, 이게 팔 퍼센트라는 건요, 여러분들 대출이 백 개가 나가면 그중에 여덟 개는 실질적으로 회수가 쉽지 않은 대출이 됐을 때 팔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십 퍼센트가 넘었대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정도 기준으로. 그럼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정도인데, 지금 이때 당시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땐 지금 어느 얼마나 이 연체 대출이 심각하게 바뀌었을까요? 저축은행 사태로 십만 명의 피해자와 이십조 원의 피해 금액을 양산했던 이런 사건이 십 년 전쯤에 있었는데, 그때 당시 이 이십조가 증발하기 일 년 전 딱 저축은행 사태가 터지기 일 년 전쯤에 부실채권 비율이 딱 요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랑 상황이 상당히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워렌 버핏은 절대 이유 없이 종목을 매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금융주 쪽에서 많은 매도들을 했을까? 특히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워렌 버핏이 사랑하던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워렌 버핏은 이제 지난 전설적인 투자가들의 수익률, 투자 기간 대비 수익률을 한번 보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 대비해서 얼마나 큰 수익을 내느냐. 뭐 짐 로저스나 조지 소로스 같은 유명한 투자자들, 어, 워렌 버핏에 비해서 높은 수익률을 냈던 건 맞는데 장기간 동안 워렌 버핏 같은 수익률을 낸 사람은 워렌 버핏이 유일해요. 일단 이때까지 살아있는 사람도 드물고 워렌 버핏처럼 오랜 시간 동안 투자를 해온 사람도 드물지만 대체적으로 요 정도 수익률을 이 기간 동안 유지하는 사람은 거의 유일무이하다라는 겁니다. 뭐 필립 캐럿이나 되게 유명한 투자자들도 있는데 존 템플턴도 있고 되게 유명한 투자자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 또한 워렌 버핏만큼의 기간 동안 워렌 버핏만큼의 수익률을 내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뿌리 깊은 소나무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워렌 버핏이 곧 주식시장의 백과사전이자 이제 에이아이와도 마찬가지인데 워렌 버핏이 이렇게 금융주를 매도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조금 어, 눈여겨보고 금융기관의 리스크에 대해서 점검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기사하고도 나와 있어요. 워렌 버핏은 지금 현금을 늘리고 있다. 펀드 매니저들은 십오 년 만에 현금 최저치다. 쉽게 말해서 현금을 다 털어가지고 지금 주식시장에 넣었다라는 거거든요. 저도 이 데이터를 확인했는데 기관 투자자들도 늘 손해를 보곤 합니다. 이 금융시장에서. 우리가 기관 투자자들이 늘 이제 시장에서 돈을 벌어들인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그렇진 않아요. 기관들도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 버블이 끝에 달할 때 폭락하기 직전에는 기관들도 살짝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지만 버핏은 십 년을 내다보고 투자를 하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지금 현금을 늘린다? 뭔가 좀 우리가 주의 집중해야 될 이런 이제 시기가 아닌가라는 이런 시그널을 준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당장 뭔가 금융기관들이 무너지고 도산된다라는 게 아니라 금융주의 어떤 붕괴들이 머지않은 미래에 다가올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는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한국은 이번 금융위기의 최대 피해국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가계부채가 비공식적으로 전 세계 일 위이기 때문이에요. 전세까지 포함하면 전 세계 일 위인데 어, 우리가 특히 금융 시스템 리스크 같은 것들이 발생하면 이제 보통 부동산 같은 것들이 무너지면서 금융기관들도 무, 무너지는 이런 이제 일들이 뭐 거의 십 년, 이십 년에 한 번씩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딱 이제 그런 일이 터진 지 십 년이 지났죠. 근데 가계부채가 높은 곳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그 가계부채가 전 세계 일 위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무슨 얘기예요? 가계에다가 빚을 대준 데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 가계에다 빚을 대준 데가 이제 직간접적으로 증권사, 보험사, 그다음에 은행, 뭐 저축은행, 그다음에 새마을금고, 뭐 신협, 농협, 축협 이런 곳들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금융위기가 정시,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퍼지, 이제 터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가계부채가 큰 우리나라 같은 곳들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왜냐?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일 위가 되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돈을 빌려준 주체가 바로 우리나라 금융기관들이기 때문에 금융기관 리스크까지 동시다발적으로 높아졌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국 금융위기가 찾아왔을 때 투자해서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자, 그런 전략을 요번에 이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경제왕 김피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코스피 공매도 투자 전략이라는 주제로 월말 특강 무료 강의거든요. 요거 한번 좀 진행해 볼 겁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만 유독 하락세가 심한 이유가 뭔지, 그리고 선물 매도 포지션으로 열 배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오칠칠에 공사칠일로 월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 문자를 따로 보내지 않으시더라도 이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라이브 방송 이제 저희 유튜브 채널 오시면은 자동으로 라이브 방송 시청해서 요 주제 들으실 수 있고, 우리 월말 특강이 거의 뭐 하루 동안 만 명 정도가 왔다 가는, 두 시간 동안 만 명이나 왔다 가는 되게 큰 행사 중에 하나예요, 우리 유튜브에서. 그래서 그만큼 또 많은 분들이 강의 내용에 이제 퀄리티에 좀 인정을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또 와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런 강의 같은 것들 같은 경우는 월말 특강은 다시 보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까먹을까봐 좀 염려가 되시면은 저희가 뭐 영업 문자 같은 거 절대 안 보내니까 저희가 리마인드 문자 안 보내드리거든요. 어 이제 시작할 거니까 여기로 들어오셔라 이렇게 링크만 보내드리고 하니까 염려하지 않으시고 일오칠칠 공사칠일 월말 이렇게 문자 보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